최근 한 사건에서 트로트 가수 빈예서의 매니저는 빈예서의 집에 침입한 한 여성이 연루된 사건에 대한 수사에 협조하기 위해 서울경찰서로 소환되었다. 이 여성의 행동은 이례적인 것으로 알려져 팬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분노를 일으켰다. 빈예서는 이 사건 이후 엄청난 충격을 받고 심각한 감정적 상처를 입었고, 이로 인해 이 여성과의 모든 만남을 거부하게 되었다. 대신 그녀 매니저가 대표로 경찰서에 가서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그들은 화해할 의사가 전혀 없다고 주장하면서 이 여성의 불법 행위에 대한 엄중한 조치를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 경찰은 여성의 빈예서 자택 진입 과정 전반을 CCTV 영상을 통해 철저히 검토하여 확실한 증거를 확보했다. 이것은 수사당국이 사건을 처리하고 조사가 완료된 후 합리적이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사건은 연예계 스타들의 사생활과 개인 보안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여론의 광범위한 관심을 끌었고 현대사회에서 개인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다. 경찰은 폐쇄회로 CCTV 영상을 통해 증거를 확보한 뒤 빈예서의 자택 침입 경위를 철저히 규명하기 위해 철저하고 철저한 수사를 벌였다. 이 여성이 남성 가수의 개인 공간에 불법적으로 접근하고 침입하려고 시도한 것으로 초기 조사에서 밝혀졌다. 경찰 정보에 따르면 여성의 행동은 용납할 수 없고 비난받을 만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 불법 행위를 한 여성의 구체적인 동기에 대해서는 아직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경찰은 모든 관련 측면을 하나하나 밝히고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하기 위해 수사를 계속 확대하고 있다. 한편 빈예서와 그녀 매니저 팀은 연예인들의 사생활과 개인 보안을 침해하는 어떠한 행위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결의를 표명하며 강력한 성명을 발표했다. 그들은 엄격한 법적 조치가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예술과 공동체 전체를 보호하는 데 큰 기여를 하기를 바란다. 이 사건은 연예인들의 사생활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항상 최고 관심사였던 연예계의 개인 보안 문제에 대한 우려와 관심을 더욱 표명하게 했다. 빈예서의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이 겪는 위험과 고통을 더욱 실감하게 되었다. 팬 커뮤니티는 빈예서를 열렬히 지지하며 그녀 개인 공간을 침해한 여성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다. 이 사건은 연예인들의 사생활과 개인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빈예서의 이 사건을 통해 더욱 강해지기를 바라고 있으며 그녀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있다.